북한은 일품으로 돼지 갈비를 준비, 또 비장의 무기로는 북한식 된장인 토장과 고추장을 준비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잠시만요.
두 가지입니다.
잠시만요. 토장을 소개하기 전에 토장에 대한 노래를 부르고 가겠습니다.
노래를 부르시겠다고요?
네네.
음, 토장의 노래?
자, 하나, 둘, 셋, 넷.
조국을 떠나 이역에 가도 먼저 찾는 토장일세. 그 맛은 정말 별맛이라오. 아, 아, 우리네 토장 그저 그만 그저 그만.
네. 오. 아, 토장을 주제로 한 노래네요.
네.
네.
예.
이 토장에는 좀 약간 쌉쌀한 그런 맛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된장하고 좀 다른 거예요?
네.
어떻게 다릅니까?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공기 흐름을 따라서 이렇게 피라미드 형식으로 메주를 만들어서 장을 담그는데.
아, 이거 이거. 아, 고깔 모양이네 정말. 예, 바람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게끔.
네.
어.
삼각형으로 좀, 좀 특이하네.
토장 맛은 어떠신가요?
맛있네요.
오.
깊은 맛이 있고 음, 맛있어요. 근데 조금 염도가 약간 강하네요. 음.
고추장이 굉장히 식감이 독특하네요. 뭐 거, 거친다고 그래야 되나? 조금 심하게 표현하면 좀 다대기나 어떤 양념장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그렇게 좀 가벼운 또 맛은 아니에요. 깊이는 있는데 정말 좀 경험해보지 못한 맛이 나는데.
한식대첩 그 세 번째 이야기.